안녕하세요, 아름드리 여러분, 계절사주의 자연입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는 오행에 대해서 기본적이지만 꼭 알아야 될 그런 내용에 대해서 좀 수업을 해보려고 하는데, 그 전에 제가 십성 수업이 끝나고 좀 욕심을 부린 것 같아요. 무슨 욕심이냐? 여러분들이 지금 초급 수업 좀 듣고 십성에 대해서 제가 특징을 요약 정리해서 알려드렸는데, 그러면 자신의 격도 궁금하지 않을까. 십성이 이제 격이 될 수 있지요. 상관격, 편관격, 편인격 이런 것 있지요. 그래서 자신의 직업적 달란트가 저는 다들 궁금하실 것 같아서 <laughs> 올려드렸는데, 찍고 나서 보니까 이게 제 생각에는 쉽다고 생각하지만 격 잡는 법이 좀 무슨 소리야 이렇게 들릴 수도 <laughs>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신 분은 그냥 패스하시고 좀 더 다른 것들 강의 진행해서 들으시면서 나중에 다시 그 격 잡는 법 수업 들으시면은 아 하고 그때 이해가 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우리가 기초를 튼튼히 하자는 의미로 <laughs> 오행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이제부터는 초급반에서 수업한 외에 좀 빠진 부분 메우기 식으로 수업을 좀 하고 그 다음 12운성 수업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당분간에는 좀 필요한 부분 보충하는 식으로 강의를 하나하나 구성해 볼 생각입니다. 자, 오늘 오행 수업 시작할게요. 오행 목화토금수 다들 아시죠? 이것이 이제 사주를 푸는 거의 핵심이고 중요한 구성 인자이지요. 그러면 그 기운부터 우리가 하나하나 알아볼게요. 오늘 기운 이제 오상 있죠. 유교 덕목의 오상으로 보는 목화토금수, 또 각 맛은 어떤 맛인지, 건강에는 어느 부위에 해당되는지, 또 방향에 대해서 이렇게 꼭 알아야 되는 부분만 간략하게 <laughs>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은 봄이지요. 어린아이고, 봄에는 새싹이 이렇게 올라오고 무언가 땅을 뚫고 올라오는 그런 시작하는 강한 힘이 있는 그런 기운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목은 이렇게 뻗치는 기운이 있지요. 수직으로 뻗치기도 하고 수평으로 <laughs> 뻗쳐나가기도 하고, 그럼 쭉 뻗쳐나가는 시작하는 강한 힘, 그런 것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직진성을 좀 생각하세요.
그렇다면 화는 이 목화토금수가 그냥 이 목화토금수가 아닙니다. 이 순서에는 다 의미가 있습니다. 왜 수금토화 목이 <laughs> 아니고 목화토금수인지 그 의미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다시 화는 이 뻗쳐나온 상태에서 이제 확산하는 것입니다. 목이 나무라고 쉽게 생각을 했을 때 목이 자라나서 이제 꽃이 이렇게 활짝 피는 모습 있죠. 이렇게 사방으로 확 펼쳐나가는, 확산하는 그런 기운이 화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화가 강하신 분들은 막 기분도 업되고 주변에 사람들 만나는 관계도 이렇게 확산적이고 뭔가 기운과 에너지를 이렇게 발산하는 그런 밝은 에너지가 있으시죠. 그렇다 하면은 이제 목화에서 금수로 넘어가는 중간 단계에 우리가 토가 있지요. 토는 중간에서 이제 중화작용을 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땅에는, 토에는 모든 것이 이렇게 묻혀서 중화하는 그런 에너지 기운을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냥 화에서, 그냥 양에서 음으로 넘어간다면 뭔가 좀 삐걱거림과 부작용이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중간에 토라는 중화작용의 기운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금으로 넘어가면, 금은 확산했으면 확산하고 펼치고 이렇게 나갔다면 금은 수렴하고 응축하고 이제 모으는 에너지죠. 나무가 자라서 꽃이 폈다면 이제 열매가 맺히는 그런 에너지죠. 열매가 단단해지죠. 그 엑기스들만 이렇게 모이는, 그래서 뭔가 응축하고 또 단절의 기운도 있죠. 가을에 나무를 생각하면 잎이 다 이렇게 수분이 말라서 이렇게 툭툭 떨어지는 것이 금의 단절의 그런 속성 에너지입니다. 그래서 금은 수렴하는 에너지고, 다음 마지막으로 수는 그 열매에서 나오는 정말 응축된 엑기스, 그것이 무엇일까요? <laughs> 네, 그렇게 씨앗이죠. 씨앗처럼 완전 정말 초고도의 응축 상태. 그리고 보면 씨앗이 땅에 묻혀서 다음 새싹이 나기를 기다리는 그런 상태를 수의 기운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그래서 목화토금수를 나무가 성장하고 이렇게 자연이 이렇게 만물이 생존하는 그런 에너지에 비유하셔서 그 기운을 이렇게 이미지화 해주시면은 사주를 푸는데 도움이 많이 되세요. 그러면 사주에 목이 갑목, 을목, 지지에 임목, 묘목 이런 거 있으시면은 이런 시작하는 그런 싱그러움, 뻗치는 기운, 그런 기운을 가지고 계시다는 뜻이겠죠. 금이 있다는 것은 뭔가 잘 이렇게 잘라내고 인간관계에서도 이렇게 맺고 끊음을 잘하고 그런 것들이 다 작용합니다. 사주팔자를 볼 때. 그래서 이것이 단순하게 목화토금수지만 팔자를 볼 때 정말 많이 쓰이는 그런 부분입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은 유교 동목에서 우리가 인의 예지신이라는 오상 있죠? 오상. 목은 어질인에 해당되고, 화는 예절예, 토는 믿을신, 금은 오를의, 수는 지혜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목이 있으신 분은 인, 어질인, 사람이 어질다는 것은 사람에 대한 그 측은지심이 있다는 뜻입니다. 만약에 사주에 목이 없이 화만 발달되어 있다, 이런 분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정말 예의 있고 정말 예의가 과도하게 <laughs> 있는데 목이 지장간 안에도 1점 없는 분이셨어요. 그런 경우 정말 만나면 예의가 너무 깍듯해요. 그런데 저 사람은 뭔가 따뜻한 정, 그리고 사람을 진정으로 생각한다는 그런 측은지심 같은 것이 느껴지지 않았어요. 겉은 예의가 있는데 그런 사람을 생각하는 마음이 느껴지지 않은 것은 목이 없었기 때문이죠. 그것이 측은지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어떤가요? 허례허식이죠. 겉으로만 예의가 깍듯하고 그 마음은 진정성이 없겠죠. 그러면 또 다른 예로 금이 강한데 목이 일절 없으신 분은 어떨까요? 금의 속성은 단절로 좀 매섭고 차가운 기운, 우리가 수술하는 칼 그런 것도 되죠. 그래서 의사분들이 이 금의 속성을 많이 잘 사용하시는데, 그런 경우 의사분들이 목이 일절 없다고 하면은 <laughs> 굉장히 냉정하시겠죠. 시한부 선고를 할 때도 감정이 1도 들어가지 않고 그냥 <laughs> 6개월 남았습니다. 내일 당장 죽습니다. 수술하다 죽을 수도 있습니다. <laughs> 이런 말을 그 가족들에게 서스럼 없이 하고, 그런 감정이 메마른 직업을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 것은 맞지만, 그래도 목이 있고 금을 쓰는 것과 목이 일절 없이 금을 쓰는 것은 차이가 있습니다. 목이 있는데 금을 쓰는 것은 그 사람에 대한 최소한의 배려와 측은지심, 인간에 애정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 의사분과 정말 이런 사람을 위하는 그런 마음은 없이 그냥 이렇게 매서움만 있는 사람은 소시오패스 같은 그런 <laughs> 느낌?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목은 어질인 인간을 생각하는 측은지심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화는 예절, 예입니다. 화가 잘 되어 있으신 분은 잘 되어 있다는 것은 화기운이 과도하게 많지도 않고 너무 고립되거나 지나치게 극을 받지도 않고 적당하게 사주팔자에 잘 되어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럴 때에는 아주 예의가 있으십니다. 윗어른께 예의가 있고 <laughs> 사람이 좋아 보이죠? 그렇지만 항상 이 목이 있어야 <laughs> 화도 모든 생명의 근원이고 시작이 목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화는 예절이 있으시고 토는 토가 잘 되어 있으면은 이 믿음이 강합니다. 그래서 종교에 대한 그런 <laughs> 믿음보다도 그런 것도 되겠죠. 그런 것보다 토가 잘 되어 있으면 사람에 대한 믿음, 누군가 이렇게 잘 신뢰하고 또 내가 믿을 만한 사람일 수도 있겠지요. 그래서 토일간들이 잘 이렇게 구성되어 있으면 사람들이 편안하게 자신을 잘 믿고 의지하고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과도하게 지나치게 많거나 또 잘못되어 있을 때는 사람을 잘 의심하고 반대로 믿을 수가 없습니다. 늘 사람을 의심하고 믿지 못하고 그런 현상이 또 나타납니다. 그래서 토는 믿을 신, 신의에 해당된다. 다음 금은 옳을 의입니다. 옳고 그름을 판별하는 것이 금입니다. 금은 뭔가 이렇게 탁탁 나누고 정확하고 분별하고 이런 담당을 하죠. 그래서 금이 잘 되어 있으신 분은 성격에도 그것이 드러납니다. 만약 사주에 목이 너무나 많아서 목은 또 정에 얽매이는 것도 됩니다. 사람들로 인해서 정에 막 너무 얽매여서 거절해야 될 부탁들도 너무 들어주고, 우리 예전에 아버님들이 보증 잘못 서서 가산을 탕진하는 그런 일이 아마 목이 지나치게 많으신 아버님들이 아니었나 생각해 봅니다. 그럴 때에 금이 잘 되어 있으면 자를 것은 잘라내고 안 된다는 것은 거절하고 이렇게 금이 잘 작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금도 지나치거나 잘못 작용할 때는 너무 사람이 인간미가 없고 주변의 사람들을 다 잘라내는 그런 상황이 있으니까 좋지 않겠지요.
그래서 사주를 단번에 8글자를 다 보고도 이 오행만으로도 그분의 성향을 대략 이렇게 스며들듯이 <laughs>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는 지혜입니다. 지혜. 수는 바다를 생각해 보세요. 그 바다에는 온갖 것들이 다 있습니다. 막 쓰레기부터 기이한 생명체까지 오만 생명체 <laughs> 가득 찬 물. 그래서 수는 토가 중화작용을 하고 수용하는 능력이라고 하면 수는 포용하는 능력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무엇이든 다 받아들이고, 그래서 수가 잘 되어 있으신 분은 이 사람 저 사람에게 잘 맞춰줄 수 있습니다. 이 사람도 포용하는 능력이 되고 다 이렇게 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수는 그만큼 넓은 바다를 생각해 보세요. 그것이 다 지식, 지혜의 바다이지요. 수는 그리고 이 오행 중에 맨 끝자락의 마지막입니다. 모든 것이 응축되어 있다 보니 그 지혜가 이 수에 다 쌓여 있지요. 노인을 생각합니다. 노인들은 지혜가 많지요. 그래서 수가 잘 되어 있으신 분은 지혜가 많고, 또 우리가 공부를 할 때 학창시절에도 이 수가 잘 이렇게 수운에 해당되거나 사실 수가 좀 많은 학생들이 가만히 앉아서 이런 지식적인 것들을 잘 흡수해서 공부를 하기에는 좀 유리한 그런 기운입니다. 그래서 수는 지혜이다. 다음 우리 이제 오행을 맛으로 표현해 볼까요? 목은 신맛입니다. 목은 또 어린아이지요. 그래서 어린아이들이 신맛을 잘 먹지요. 신자두 같은 거. 제가 신자두라고 했을 때 지금 입에 침이 고이신 분들 계시죠? 저는 말하면서도 <laughs> 침이 고이는 것이. 그래서 어린아이들은 신맛을 잘 먹는데 반대로 노인들은 신맛을 잘 못 먹지요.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신맛을 잘 먹어야 된다, 이런 말도 하지요. 그래서 신맛을 담당하고, 화는 쓴맛입니다. 도라지나 커피도 쓴맛이 나서 화기운으로 많이들 얘기를 하십니다. 도라지, 무슨 뿌리 음식에 하여튼 여하튼 쓴맛이 나는 그런 맛이 화기운입니다. 토는 단맛이지요. 저도 토기운이 토가 있는데 이렇게 고립되다 보니까 단맛을 즐겨 좋아합니다. 그리고 화도 제가 필요한 기운이다 보니 쓴맛도 좋아하고, 이렇게 자기 팔자에 필요하고 고립되어 있거나 용신이거나 이런 오행에 해당하는 맛을 당연히 본능적으로 즐기게 된답니다. 그리고 금은 매운맛입니다. 신금을 생각하면 신라면 있죠? 매운맛. <laughs> 그거를 생각하면 사랑하기 좋으십니다. 금은 매운맛. 또 수는 짠맛입니다. 우리 바다의 그 짠물을 생각하면은 짠맛이 나지요. 바다의 소금. 그리고 이제 건강에 대해서 우리가 팔자를 보고 뭐 위장이 안 좋겠다, 뭐 뼈에 문제가 있겠다 이런 통변을 할 때는 이 오행으로 보면은 이 부분들을 우리가 다 기억하면 통변 가능하겠죠. 자, 목은 간과 뼈에 해당이 됩니다. 이것은 그냥 단순 기억을 하셔야 되겠네요. 화는 심장입니다. 연상이 되는 부분도 있네요. 심장이 이렇게 뭔가 뜨거운 피를 이렇게 분출하는, <laughs> 발산하는 그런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되고, 눈은 시각적인 거지요. 화 자체가 시각적인 에너지입니다. 그래서 또 목이 눈으로 표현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간이 나빠지면 눈으로 그 안 좋은 것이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토는 위장, 위가 안 좋으신 분들이 토가 약하거나 극을 받고 있을 경우 위장에 문제가 생기시고, 금은 폐나 기관지 있죠. 폐, 기관지, 대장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 금에 문제가 생길 때입니다. 그리고 수는 신장, 방광 이렇게 물기운, 뭔가 여과하는 그런 신체에 수를 담당하는 그런 장기에 해당하죠. 신장, 방광, 또 여성분들은 자궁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수기운은 면역계통에 많이 작용이 합니다. 수가 많이 부족하신 분들은 뭐 대상포진, 그렇게 면역계 질환 그런 것들 잘 걸리신답니다. 그리고 방향은 쉽게 많이 아시지요? 목은 동쪽이고, 화는 남쪽, 토는 중앙이고, 금은 서쪽, 수는 북쪽입니다. 그런데 예전에 우리 조선시대의 궁궐 주위에 무슨 문들이 그렇게 많았지요? <laughs> 그 문을 보면은 이 오상의 인의 예지신에 그 한자를 따서 이름을 지었습니다. 보세요. 목은 동쪽인데 동쪽에는 흥인지문이 있었습니다. 인이지요. 어질 인이 들어가서 흥인지문. 우리 화는 몇 년 전에 불이 탔지요. 우리의 예절인데 <laughs> 동방예의지국 예를 넣어서 숭례문으로 이름을 지었지요. 남쪽에는. 근데 이것이 안타깝게 누가 불을 질러서 <laughs> 새로 이렇게 했던데, 그리고 토는 중앙이고, 금은 서쪽에는 또 돈의문이라고 이름을 지었고, 돈의문, 북쪽에는 소지문, 지혜에 지쳐나서 소지문, 이렇게 인의 예지신을 그 이름을 지어서 예전에 이렇게 궁궐주의 문을 이름도 이렇게 지어졌습니다. 그런 거 보면은 우리 주변에 항상 목화토금수를 이렇게 생활화했다 하나 그 <laughs> 삶에 우리가 녹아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아주 기본적이고, 또 제가 간략하게 뭐는 뭐다 이렇게 딱 정리를 해줬지만, 다음에 나중에는 하나하나에 대해서 정말 금이 많은 사람은, 금이 또 안 좋게 작용하는 사람은 어떤 성격인지 거기에 대해서 또 한번 깊이 말씀드릴 때가 있겠죠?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수업에 나무를 심는다고 하면 그 나무를 세우고 뼈대부터 세우는 그 과정을 하고 있습니다. 수업에 뼈대를 세워놓고 그 다음 장가지를 좀 뻗쳐나가는 식으로, 그래서 종래에는 여러분들이 각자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그렇게 수업을 진행할 수 있도록 계속 구상을 하고 있답니다. <laughs> 자, 오행에 대해서 이 부분들은 아주 기본적이고 중요하지만 통변에 꼭 필요한 내용이니까 다 이렇게 각자 자기 것으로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아시지요? <laughs> 그럼 계절사주의 자연인은 다음 시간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